여러분 안녕하세요, 하백입니다. 베란다에서 보는 바깥 풍경, 눈도 많이 오고 그래서 view는 괜찮은데 겨울은 빨리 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금붕어들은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? 저희 집 금붕어들은 동면을 잘 하고 있습니다. 요즘 계속 추웠잖아요, 그죠? 한 며칠이 아니죠. 한 일주일 이상 추웠던 것 같은데, 수온이 지금 유지되는 게 약 10도, 예, 10도 정도 수온이 유지되고 있습니다. 고기들이 그래도 움직이죠? 참, 어휴, 찬데. 얘는 먹인 줄 알고 쫓아서 올라오네요. 아주 건강하다는 얘기죠. 배도 고플 거예요, 이놈들 아마. 청수 속에서 그냥 잘 입니다. 잘 견디고 있고, 밥은 밥 준 지가 언젠가? 그때 마지막 동 청소하고 그때 이후로는 밥 준 기억이 없죠. 전혀 없죠. 밥을 줄 수가 없으니까. 자, 이놈들이 겨울 동안 어땠을까요? 수온이 올라가면 좀 괜찮을 텐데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. 어떤지. 청수도 좋고, 어휴, 팔팔하죠? 군살이 쏙 빠져가지고 그 덕분에 머리의 발달이 아마 더 잘 보이고 있습니다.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요. 팔팔합니다. 다른 놈은 어떤가? 겨울에 고기 확인할 때는 물 밖으로 꺼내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조만한 애가 역시 아주 팔팔하게, 그죠? 조만하게 잘 하고 있네요. 크기는 한 3cm 될라나요? 손가락 두 마디가 안 되네요. 나름 우리 난주로 잘 가고 있습니다.
예, 뭐 이런 녀석들. 녀석은 분탄이 더 많이 올라왔어요. 올라왔나? 지금 살이 빠져서 더 잘 보이나 모르겠지만, 예, 어떤 우리 난주의 어떤 그 기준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성장으로 자라고 있습니다. 얘도 사이즈는 작아요. 손가락 두 마디 정도. 손가락만 하네요. 그냥 작습니다. 자, 이렇게 난주들이 겨울을 힘겹게 견디고 있습니다. 뭐 우리도 열심히 견디지만 고기한테 뒤질 순 없잖아요. 우리도 열심히 잘 견디고 빨리 겨울이 끝나고 봄이 오고 재밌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날까지 차분하게 기다려보죠. 뭐. 동면을 하는 중에 많이 좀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얘네들도 수온이 낮을 때는 한 뭐 3도 이렇게 주더라고요. 그냥 놔두는 겁니다. 놔두면 가만히 있는데 오늘같이 수온이 좀 올라가면은 좀 움직이긴 하는데 빨리 좀 수온이 더 올라가서 환수도 좀 해주고 먹이도 좀 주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힘든 난주들의 겨울 하백이었습니다.